안녕하세요. 주정뱅이 아저씨입니다. 일만원대 저가 위스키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 이야기할 술은 칼라일입니다. 가성비 좋은 저가 위스키를 논할 때 항상 언급되는 제품이죠. 이 제품은 와인앤모어에서 칠백오십 밀리리터를 일만원대 중반에 일 점 오 리터 제품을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이만원대 초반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트레이더스에서 할인을 자주 하는 편인데 할인 기간을 노리면 일 점 오 리터 제품을 일만원 후반에 구매가 가능합니다. 제조사는 달모어로 유명한 화이트 앤 맥케이입니다. 설명을 보면 스페이사이드 지역과 하일랜드 지역의 최상급 몰트 및 그레인 위스키 스무 종류를 블렌딩한 후 이엑스 버번 cask에서 숙성시킨 제품이라고 합니다. 이 위스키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몰트 함량이 삼십삼 퍼센트라는 점인데요. 일반적인 저숙성 blended 위스키의 몰트 함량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라는 점을 고려하면 몰트의 비율이 꽤 높은 편입니다. 숙성 연수는 따로 표기되어 있지 않은데요. 보시다시피 색이 엄청나게 진하죠. 옆에 있는 조니워커 블랙이 십이 년 숙성 제품인데 이것보다 훨씬 진합니다. 물론 칼라일이 십이 년 이상 숙성했을 리는 없을 테고 그만큼 캐러멜 색소를 많이 섞었다는 뜻이 되겠죠. 스카치 위스키는 색소 첨가가 허용되어 있기 때문에 저가 위스키를 색으로 비교하는 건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일단 한 잔 따라 보겠습니다. 음, 처음에 약간 꿉꿉한 곡물 향이 나긴 하는데 크게 신경 쓰이는 수준은 아닙니다. 탈리스만에 비하면 이 정도는 애교죠. 약간 바닐라 같은 달달한 향도 올라오고요. 희미하게 나무나 가죽 같은 향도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맛은 일단 혀에 닿자마자 바로 단맛이 퍼집니다. 황설탕 혹은 캐러멜 같은 단맛이 정말 스트레이트하게 다가오네요. 머금고 있으면 살짝 알싸한 느낌이 나는데 혀가 따끔거리는 걸 보면 스파이시가 아니라 저숙성 알코올의 영향인 것 같고요. 노즈에서 확인했던 나무향, 가죽향에 더해서 약간의 스모키가 같이 느껴집니다. 다만 강한 단맛에 비해 의외로 다른 풍미는 상대적으로 옅은 편입니다. 좋게 말하면 무난하고 나쁘게 말하면 이렇다 할 개성이 없다고 할 수 있겠네요. 저숙성치고는 알코올이 그렇게 거칠지도 않습니다. 삼켰을 때 목구멍 위쪽에 뜨거운 느낌이 살짝 머물렀다가 금방 사라지는 정도고요. 삼키는 순간 스모키가 코 쪽으로 확 퍼지는데 이게 순식간에 사라집니다. 피니쉬는 되게 짧네요. 맛은 상당히 좋습니다. 특히 단맛이 강렬해요. 그런데 계속 마음에 걸리는 게 이 단맛이 굉장히 인공적인 것처럼 느껴집니다. 마치 완성된 제품에 설탕을 타서 단맛을 첨가한 것 같달까요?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. 칼라일의 진한 색을 보면 캐러멜 색소가 꽤 많이 첨가되었을 테고 그것 때문에 추가적인 단맛이 더해진 것 아닌가 싶습니다.
캐러멜 색소를 만드는데 설탕을 쓰거든요. 다시 마셔봐도 맛은 꽤 괜찮습니다. Nose, palate, finish 중 어느 부분도 일만원대 위스키라고는 생각되지 않을 정도의 퀄리티를 보여줘요. 그런데 단점이 좀 금방 물리는 맛입니다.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죠? 분명히 맛은 있는데 먹다 보면 의외로 금방 물리는 그런 요리. 제 경우에는 새우 소금구이가 딱 그렇거든요. 처음 한 접시는 굉장히 맛있지만 두 접시째부터는 물려서 더 못 먹겠더라고요. 칼라일도 마찬가지로 매일 첫 잔은 neat로도 맛있게 마실 수 있지만 두 잔째를 다시 neat로 마시려고 하면 왠지 모르게 손이 잘 안 갑니다. 그래서 저는 하이볼로 많이 만들어 마십니다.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두드러지는 개성은 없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하이볼로 만들어 먹기가 참 좋습니다. Old Fashioned처럼 위스키의 퀄리티가 중요한 칵테일에는 적합하지 않은데 하이볼처럼 편하게 마시는 것이 목적인 칵테일에는 오히려 칼라일처럼 자기 주장이 약한 위스키가 더 잘 어울리거든요. 생각해보면 위스키의 풍미라는 게 나무, 가죽, 담배, 피트 등등 먹을 것에서 나는 향이나 맛은 아니잖아요. 위스키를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는 이게 진입장벽이 될 수도 있어요. 칼라일은 특별히 강조되는 향이 없고 맛은 설탕같이 달달하니까 거부감은 좀 덜하겠죠. 탄산수, 토닉워터, 진저에일, 사이다, 콜라 등등 어떤 탄산음료를 사용하더라도 다른 재료들과 무난무난하게 잘 어우러집니다. 음, 청량감 있는 탄산음료에 위스키의 뉘앙스가 살짝 가미되어 있는 그야말로 평범 그 자체인 더 하이볼이라는 느낌입니다. 술을 잘 못하는 분들도 거부감 없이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만들어 본 하이볼 중에서는 진저에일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결론! 칼라일, 확실히 가성비는 아주 좋은 위스키다. 저가 위스키 중에서는 드물게 neat로 즐기기에도 괜찮다. 그러나 맛이 비교적 단조롭고 인공적인 느낌이 강해 쉽게 물릴 수 있다. Neat, on the rock, 하이볼 등 마시는 방법을 바꿔가며 음용할 것을 추천한다. 지금까지 일만원대 blended 위스키 칼라일을 살펴봤습니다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